실효 다 된 정당정치 정당법 아웃하자. 1. 대통령도 선관위에서 가칭 후보 결정 추진. 2. 공개 모집 토론 여론조사로 5명 결정하여 선거함으로 정당이 없다. 2. 253 각 지역 선관위에서 공개 모집 토론 여론조사로 3명 확정 투표하여 당선자 뽑으면 정당 없는 국회의원 헌법기관이 된다. 3. 대통령은 급여를 국민이 직접 주는 대로 받으며 급여액의 35% 미만이면 즉시 사임하고 초과시 국민연금 기부한다. 4. 국회의원, 시도지사, 시장, 군, 수, 청장, 시도의원, 교육감은 3개월에 한 번씩 여론조사로 급여를 받되 지지율이 40% 미만일 때 즉시 사임한다. 50% 미만일 시 급여액의 50% 국민연금 기부 후 잔액 지급하며 보조자 임명받은 자도 급여액의 30%를 국민연금에 기부하고 전액 수령한다. 달달 수령액을 공개하며 그 금액을 초과시는 국민연금에 기부한다. 5. 대통령 공덕공원을 조성하자. 임기 만료 시 위로금으로 유권자 1인당 30원을 직접 주되 한도를 10억으로 정하고 초과액은 국민연금으로 기부하고 위로금액의 20%를 공덕비 공사비로 지급하며 그 금액 한도만으로 조성한다. 6. 공개모집 토론 여론조사에 국민정서에 반하여 컷아웃 될 시는 500만원 내지 1억을 국민연금에 기부하고 자격 상실한다. 이런 제도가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당정치 아웃입니다.